자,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오늘도 돌아온 아이템땡스 서든어택 맵 탐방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해볼 맵은 이탈리아라는 맵입니다. 또 랭크전에서도 나오는 맵이고도 하니까 기본적인 전개 방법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 언제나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서든 일 대일 강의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이템땡스 홈페이지 회원가입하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남겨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보시죠. 오늘 맵은 어떤 편입니까?
불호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어, 왜 그렇죠?
이게 맵이 굉장히 넓고 넥슨 게임 중에 카운터 스트라이크라고 하는 게임에서 따온 맵인데 여러모로 좀 까다로워가지고.
오케이, 뭐 설명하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왜 까다로운지. 일단은 처음 시작하니까 딱 길이 두 개 있네요.
네, 여기 A랑 B라고 적혀 있어요.
오케이, A부터 그럼 한번 가볼까요?
여기로 쭉 가면은 이제 머나먼 곳이라고 해가지고 이 벽을 넘어가는 순간 바로 격전지. 그래서 상대가 나올 수 있는 곳이 A라고 적. 저 문 입구랑 여기 밑에 이렇게 나올 수 있고, 여기가 주도권을 잡는 쪽이 좀 많이 유리해지는 장소란 말이에요. 만약에 블루가 주도권을 잡으면 블루가 유리해지고, 레드가 주도권을 잡으면 레드가 유리해지고 그런 곳이라서 여기가 되게 교전이 활발한데, 격전지인 만큼 좀 폭탄을 활용을 해서 초반에 점을 챙겨가려는 포인트들이 많은데, 레드 일 턴 같은 경우에는 그 폭탄보다 빠르게 도착하기 때문에 인코스를 타고 쭉 갈 수 있어요. 이 정도 와가지고 이제 상대가 예상하지 못한 자리에서 먼저 선점을 할 수 있고, 이제 머나를 먼저 먹었다, 저희가 주도권을 가져왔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진입을 해가지고 A 설대를 향할 수 있어요. A로 향하는 길 중에서는 여기가 그나마 안전한 곳이고, B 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두 갈래 길이 나와요. 이 박스를 타고 올라갈 수 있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반대로 옆으로 시장통이 나와요. 여기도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상대가 푸시를 나오면은 상대가 오는 게 더 빨라요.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조심하면서 여기서 원점프를 뛰어서 한번 샷 싸움을 시도를 해도 되고, 여기도 샛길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샛길로 푸시하는 블루분들도 계셔가지고 여기 푸시를 하는 분을 한 턴 기다렸다가 노려주는, 왜냐면 아까 머나먼 곳처럼 똑같이 격전지인데 블루가 빠른 곳이라서 템포 조절이 좀 중요한 장소. 이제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상대가 푸시를 하면은 이쯤에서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샷건을 들고 계신 분들도 많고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서 이제 레드가 뚫기가 굉장히 불리해요. 안정적으로는 여기까지 먹을 수 있지만 이렇게 문이 많으면은 수비하는 입장이 굉장히 편하거든요. 왜냐면은 에임을 둘 곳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그지. 근데 반대쪽에서는 딱 이제 정해져 있으니까 위치가.
네, 딱 한 군데니까. 그래서 어쨌든 여기 장미방이라고 불리는 여기까지 먹으면은 이제 안전하게 전개를 하는 곳은 끝이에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여기 머나먼 곳이라고 불리는 여기까지. 폭이 아마 요쯤에서 터지거든요. 여기.
그래서 한 여기까지 와서 지르는 거 한번 봐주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좋고, 이제 B 쪽으로는
장미방까지 가서 먹어주거나
네, 여기까지 먹어주거나 아니면은 시장으로 가서 템포를 조절을 하면서 시장을 먹으면은 기본적인 레드 전개는 끝이에요. 이게 맵이 불호가 많은 이유가 기본적인 전개를 하는 거를 넘어섰을 때 너무 넓어요. 맵이 봐야 되는 게 너무 많아.
어, 변칙적인 요소들이 좀 많을 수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갑자기 우리가 하나 중요한 게 있거든요.
네, 어떤 거죠?
우리가 에스피가 항상 언제나 모자라잖아요. 총 사거나 뭐 이러려면 에스피가 필요하니까. 그래서 그 에스피를 구매할 수 있는 거래 사이트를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로켓 아이템 땡스라는 사이트인데요. 로켓 아이템 땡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래 플랫폼보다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꼭 여기에서 거래를 해야 돼요. 그 이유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은 일단 첫 번째 스물네 시간 고객센터 문의와 입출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굉장히 큰 장점이죠. 그리고 또 이제 상대방의 휴대폰 계좌, 본인 인증 여부를 확인해서 굉장히 안전한 거래도 가능하고요. 구매 전용 보너스 마일리지 적립 등 다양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수많은 등급별 혜택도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구매할 때 수수료가 아예 없다는 건데, 심지어 구매할 때 사다리 게임을 통해서 보너스 마일리지까지 구매자한테 혜택을 가져다 줘요. 판매 수수료도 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으로 제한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 업계에서는 볼 수 없는 로켓 아이템 땡스만의 특허, 로켓 거래 시스템도 있습니다. 이게 거래자한테 즉시 전화가 가는 시스템인데요. 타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신청했을 때 상대방이 연락이 안 되면 취소하는데 거의 십 분을 잡아먹거든요. 그런데 그 부분을 보완한 게 로켓 아이템 땡스만의 로켓 거래다. 로켓 거래를 신청하면 상대방이 잠수인지 아닌지 즉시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전화를 해서 확인을 해줍니다. 아주 놀랍죠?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로켓 아이템 땡스에서 에스피를 거래를 하시길 바랍니다. 만약 에스피를 거래하실 일이 있다면요. 그럼 이제 블루 입장에서도 한번 볼까요?
네, 블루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여기가 블루 베이스예요. 보통 여기는 리스폰되는 자리에서 순서대로 턴을 얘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 이제 이 다리에 매우 가까운 턴일 경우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뛰어가면은 리스폰일 때는 데미지를 안 받고, 이렇게 가서 아까 말했던 시장을 푸시할 수 있는 지역, 그 다음에 여기로 쭉쭉쭉 가면은 여기가 이제 장미방 들어가는 자리인데, 여기보다는 상대 원화를 먹는 턴을 늦춰가지고 먼저 자리를 잡아서 대기를 하는 게 아무래도 싸움에서 유리하니까 이제 일 턴임을 활용을 해가지고 이게 이제 굴림폭이라고 불리는 폭인데, 여기서 폭을 굴려주면은
아까 말했던 그 자리에서 터지는구나.
좀 더 확실하게 하려면 점프해서 폭을 굴리긴 해요.
아,
그 다음에는 쪽으로 가서 장미방을 들어가도 되고 장미에서 나오는 것만 봐도 되고, 왜냐면 이 다리 위에서 싸우면은 장미에서 나오는 것도 볼 수 있으면서 원화를 계속 지르는 친구를 같이 싸워줄 수 있고, 그래서 장미를 들어가서 틀어막는 것보다는 전투의 고점이 높죠. 그러고 A 입구를 가는 방법이 여기서 태어나서 요거 다리를 내려가요. 리스폰이 된다면 똑같이 아까 뛰어내려서 와도 되고, 여기서 쭉쭉 뛰어와서 여기까지는 계속 안정지역.
스나를 들고 여기에 에임을 딱 대고 이런 느낌.
바로 여기서 교전이 올 수 있겠구나. 근데 쟤네가 더 빠르겠네요, 확실히. 그럼 여기는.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A 입구로 나가려고 하는 경우에는 팀한테 제가 굴려서 보여드렸던 폭을 까달라고 말을 해야 돼. 그래서 여기서 나가서 조금 푸시를 해줄 수 있고, 이제 반대로 A를 막을 거면 그냥 여기서 막 낚시를 한다던가 할 수 있는데, 여기는 낚시를 하면은 굉장히 고립되는 장소라서 폭이 오면은 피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서 막아준, 조금 벽을 끼고 싸울 수 있는 요런 자, 아니면 샷에 자신 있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막으셔도. B 같은 경우에는 리스폰 지역이 그냥 B 설대예요. 이렇게 올라갈 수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막을 수 있는 곳이 여기 이 층 창문 터널이라고 굉장히 긴 도가 있잖아요. 굉장히 길다 보니까 스나가 좀 많이 유리해요. 이 터널이 어떤 터널이냐면은 아까 시장을 레드가 기본 전개 장소였잖아요. 여기서 샛길로 한 발짝만 더 가거나 아니면은 시장에서 나와서 한 발짝만 더 오면은 바로 보이는 곳이에요.
그 요 터널로 진입하기는 쉽지 않겠는데요, 그러면은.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푸시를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태어나서 그냥 여기로 그냥 쭉 달리는. 사실 샛길은 나오는 곳이 한 군데다 보니까 견제를 당하기가 쉬워서 푸시하기가 굉장히 난이도가 높죠. 그래서 이제 막아야 되는 장소가 이 터널이랑 아까 여기 말씀드렸던 이 시장 푸시를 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가 되게 갈래길이 많잖아요. 여기를 이제 삼거리라고 불리는 곳인데, 이 삼거리에서 오는 거를 또 막아야 돼서 기본적으로 배치를 해보면은 블루 같은 경우에는 터널 막는 사람 한 명 있고, 삼거리에서 오는 거를 막아주는 인원, 장미방을 막아주는 인원 한 명, 이 A 설대 쪽으로 낙하서 A로 오는 거를 막는 인원 네 명이 벌써 배치가 끝인데, 이제 아까 제가 맨 처음 말씀을 드렸던 게 이 구역을 주도권을 가지면 게임이 굉장히 유리해지는 경우가 많다라고 말씀. 그래서 이제 나머지 한 명은 이제 머나 쪽에 여기 다리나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서 보통 다섯 명의 포지션이 그렇게 정해져요.
자, 오늘도 그럼 이렇게 해서 일단 이탈리아 맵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혹시 또 아이템 땡스에서 서든어택 일 대일 무료 컨설팅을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아이템땡스 홈페이지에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이 영상에 조댓구알 닉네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